가자. 자, 능동적으로 먼저 해. Good. 네. 가드 세팅부터 제대로 하자. 그렇지. 세팅하고. Good. Good. 자, scissor도 좋네, scissor. Nice. 왔다, 왔다, 왔다. 땡기고. 그렇지. 올라가. 2점부터 따자. Nice. 몰아붙여, 몰아붙여. 2대0. Go go. 야, 일어나기도 못하노. 자, 칼라인 sleeve 가자. Nice. 한 번 더. 다리 잘 당겨야 돼. 다리 잘 당겨야 돼. 자, 스윙, 스윙. 오케이. Go, let's go. 4대0. 못 일어나게. 됐다. 머리 박아. 한 번 더 반대로. 자, 오케이. 백으로. 우와. 자, Indian lock 조심. Indian lock 조심.
라이프타임 주짓수 이시호 선수 A 매트로 안 오시면 실격 처리됩니다. 이시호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됐어. 올려. 당겨. 약타. 8대0. 8대0 4분. 가운데로 와. 지성아, 가운데로 가. 지성아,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Nice. 일어나. 지성아, 우리 close guard만 풀자. 지성아, 우리 close guard만 풀고 하고 싶은 거 하자. 다리 무겁게 무릎 깔아. 다리 잡힌 쪽 무릎 깔아. 지성아, 다리 잡힌 쪽 무릎 깔아. 그렇지. 무게 실어, 거기에. 자, armbar triangle. 오케이.
빠르게 가야 돼요, 빠르게.
안 해주면 힘들어.
빅토리 하늘 이재준 시상대로 와주세요.
지성아, close guard만 풀자. 2, 3분.
MMA 빅토리 하늘 이재준 시상대로 와주세요.
자, 심플하게. 배 잡고 멀어지는 거 하자, 그냥. 지성아, 가장 심플한 거.
2분 40초. 2분 40초 파이팅.
안방 조심하고.
지성아 8대0 어드 하나 이기고 있다. 마지막 2분 20초. 레그랑 서브미션만 조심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지성아 엉덩이 좀 낮게 깔아봐. 엉덩이 낮게. 엉덩이 낮게. 아, 굴지 말고. 엉덩이 낮게 그 상태로 다리만 뒤쪽으로.
올렸다. 올렸다.
버텨 버텨 버텨. 야, 삼각 조심.
1분 40초.
그렇지.
1분 40초. 팔타 하나 받았다. 지성아, close guard 열어. 손잡고 매겨. 이 잡지 말고 바지를 잡아. 바지를 잡아서 멀어져. 예, 오케이. 됐다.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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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자, 그렇지. 다리 풀어. 열어. 자, 다리를 벌린다 생각해. 지성아, 다리를 벌린다 생각해.
킹덤 창원 구한결 시상대로 와주세요.
지성아, 두 다리는 안 좋아. 두 다리는 안 좋아. 두 다리는 안 좋아.
구한결 시상대로 와주세요.
줘도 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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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초.
킹덤 진주 박세훈 선수, 송민호 선수 매트로 와주세요.
지성아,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하고 싶은 대로 해.
머리 컨트롤 된다. 머리. 머리 컨트롤 머리.
-58.5kg
돌려봐 뒤로 뒤로 돌려봐.
오!
킹덤 창원 구한결 시상대로 와주세요.
엔딩을 어떻게?
눌러 눌러 눌러.
반칙만 하지 마. knee lifting만 하지 마. 오케이. 자, 바깥쪽으로 돌아. 바깥쪽으로 돌아. 안으로 돌면 안 돼. 안으로 돌면 안 돼.
안 된다고. 돌리지 말라고.
반칙만 하지 마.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반대로 쳐 반대로.